안녕하세요. 제이제이 하레스트입니다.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 모티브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준비물은 빨간색 실, 초콜릿 실, 코바늘 삼 점 영, 독바늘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이렇게 손에다가 놓고 두 번 감아주시면 매직링이 만들어집니다. 이 동그란 원 안에 바늘을 넣고 실 끌어와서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주세요. 다음 실 감아서 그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, 두 줄 통과, 모두 통과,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. 실 감아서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와 두 줄 통과, 모두 통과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셨으면 여기 요 끝실, 요 끝실과 연결되어 있는 실을 당겨주시던지 잘 못 찾으시면 끝실을 살짝 쿵 당겨주시면 끌려오는 실이 있어요. 지금 그 실을 쭉 잡아 당겨주시면은, 그리고 나서 끝실을 다시 당겨주시면은 매직링이 완성이 됩니다. 다음은 이렇게 다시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그대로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해주세요. 다음에는 이렇게 편물을 살짝 돌려주시고요. 이 사슬 세 개 있는 그 같은 코, 그 같은 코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두 개 해주겠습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둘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해주셨으면요. 옆에 코는 한 코 띄워주시고요. 건너뛰고요. 사슬 세 개 했던, 우리 맨 처음에 사슬 세 개 했잖아요. 그 사슬 세 개의 세 번째 코, 하나, 둘, 셋. 요 세 번째 사슬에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와서 한길긴뜨기 하나, 또 같은 곳에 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둘, 또 같은 곳에 한길긴뜨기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가 완성됐으면 사슬 세 개를 해주세요. 그리고 또 편물을 돌려주시고요. 이번에도 여기 사슬 세 개에 있는 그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겠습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실 감아서 또 그 같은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또 하나 해주세요.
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실 감아서 이렇게 보시면 아까, 아까 한 코 건너서 떴던 그 공간이 생기는데요. 그 공간 안에 바늘을 넣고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하나, 둘, 한길긴뜨기 둘, 한길긴뜨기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셨으면요. 이번에는 여기 아까 사슬 세 개 했던 그 아까 사슬 세 개 했던 코 중에 세 번째 코에 세 번째 코 그 반 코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이렇게 세 개 해주셨으면 트리, 트리의 음, 나무 꼭대기 부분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어요. 그 다음 또 계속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사슬을 하나만 해주세요. 그리고 편물을 돌려주시고요. 이렇게 보시면 그 같은 코, 그 사슬 하나 있던 그 같은 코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하나, 또 그 옆에 있는 코에도 바늘을 넣어서 실 끌어와서 모두 통과해 주시는 빼뜨기 둘, 그 다음은 이제 공간이 생겨요. 그 공간, 그 공간에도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셋 하신 다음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 그 같은 공간, 그 공간에 지금 빼뜨기 했던 공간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줄게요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둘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셨으면은 이제는 그 옆에, 또 그 옆에 보시면 또 공간이 있어요. 코가 아니라 공간이 있습니다. 거기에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실게요. 하나, 둘, 셋. 또 이렇게 세 개를 해주셨으면 사슬 세 개를 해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. 그러면 또 그 사슬 세 개 했던 그 같은, 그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두 개만 할게요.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둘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해주셨으면 그렇게 실 감아서 그 공간이 있거든요. 또 그 옆에 있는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. 코가 아니라 이렇게 구멍같이 보이는 곳이에요. 그 공간에 한길긴뜨기 세 개. 또 이렇게 해주셨으면 또 사슬 세 개 했던 그 세 번째 코, 사슬 세 개 해서 하나, 둘, 세 번째, 그 세 번째 반코에만 바늘 넣고 한길긴뜨기를 세 번 해주실게요.
둘, 한길긴뜨기 둘, 한길긴뜨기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를 또 해주셨으면 이번에는 사슬을 또 세 개 해주시고요. 편물을 살짝 돌려주세요. 그 다음 같은 코, 사슬 세 개가 있는 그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할게요. 하나, 한길긴뜨기 두 번째. 이렇게 해주셨으면 또 그 옆에 보시면 공간이 있거든요. 그 첫 번째, 그 첫 번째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실게요. 한길긴뜨기 하나, 한길긴뜨기 둘, 또 실감아 한길긴뜨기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또 세 개 해주셨으면 또 그 옆에 보시면 또 공간이 나와요. 네, 그 공간에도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점점 늘려나가는 거죠. 네, 트리의 부분을 둘, 셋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셨으면은 이렇게 보시면 사슬 또 아까 세 개 했잖아요. 그 사슬, 사슬 세 개 했던 그 세 번째 코에 반코에만 실 감아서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개를 해주셨으면요. 네, 어느 정도 이제 나무 모양이 완성되어졌네요. 네, 그러면 이제 완성되어졌으면은 사슬 하나로 또 편물을 돌려주시고요. 바로 그 같은 사슬 하나를 했던 그 같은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, 그 옆에 코에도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. 그 옆에는 이제 코가 아니라 공간, 첫 번째 공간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. 그 다음 사슬을 세 개, 둘, 세 개 만들어 주셔, 주세요. 그 다음은 그 같은 공간, 그 같은 공간에 한길긴뜨기 두 개 하겠습니다. 한길긴뜨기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둘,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개 하셨으면 그 옆에 또 공간, 두 번째 공간, 요 가운데 두 번째 공간, 요 공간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셨으면 그 옆에 공간에도 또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실게요. 둘, 또 실 감아서 공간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셋, 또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셨으면 사슬 세 개 하고 편물을 돌려주세요. 그 다음 그 같은 코, 그 사슬 세 개가 했던 그 같은 코에 같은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, 하나, 또 실 감아 한길긴뜨기 두 번째, 이렇게 해주셨으면 또 실 감아서 그 옆에 그 옆에 공간에다가 첫 번째 공간에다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이렇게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셨으면 그 옆에 코에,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. 옆에 공간에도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세요. 또 이렇게 세 개 해주셨으면 이번에는 아까 그 사슬, 처음에 사슬 세 개 했던 곳에 바늘 넣어서 한길긴뜨기 세 개 해주실게요. 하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둘, 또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셋.
네, 이렇게 트리 모양의 모티브가 모두 완성되었는데요. 네, 사슬 이제 하나로 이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. 사슬 하나로 이제 마무리 해주시고요. 연결된 실을 정리해 주실 만큼 남겨서 잘라주시고요. 실 사이사이로 깨끗하게 숨겨주세요.
깨끗하게 잘 깔끔히 숨겨줬고요. 그 다음 요 나무 기둥을 만들게요. 요 가운데 공간에서부터 오른쪽으로 두 번째, 요 두 번째 공간에 바늘을 넣어서 요 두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사슬 하나 하고 같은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리고 그 옆에 코에는 바늘 넣어서 또 실 끌어 당겨와서 짧은뜨기 두 개 하고요. 그 옆에 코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셋, 그 옆에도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넷, 이렇게 기둥이 이제 만들어질 거예요. 삼 단까지만 해주시겠습니다. 사슬 하나 하고 편물 돌리고 이제 이 단째예요. 그 같은 사슬 하나와 같은 첫 번째 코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요. 또 그 옆에도 짧은뜨기 하나, 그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, 또 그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. 그럼 이게 네 개가 완성된 거고요. 이제 마지막 단 삼 단입니다. 삼 단도 사슬 올려서 이제 각각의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네 번 할게요.
그러면 사슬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실을 잘라 주시고요. 실 사이사이로 예쁘게 깔끔히 마무리해주고 오겠습니다.
이렇게 예쁘게 트리 모양의 모티브를 완성하였는데요. 저는 녹색으로도 하나 더 만들어 보았어요. 그리고 저렇게 포인트로 단추를 하나 달아주셔도 귀엽고요. 핸드메이드란 태그를 하나 달아주셔도 귀엽습니다. 여러분들도 예쁘게 한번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한번 달아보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이제이 하레스트였습니다.